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취임, 인사청문회 어떤 발언입니다. 우리나라 중앙은행인 한국은행 공석자리에 이게 있었을 때 누가 임명하냐 기싸움이 벌어졌었죠. 문재인 정부와 이제 앞으로 윤석열 정부 요렇게 말이에요. 근데 문재인 정부에서 이창용 총재를 이제 임명을 진행하였고 21일부터 이제 취임하면서 업무를 시작했어요. 과연 한국은행이 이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향후 윤석열 정부와 어떤 관계가 될지 차근차근 이야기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한국은행 총재의 생각과 취임이 이후 또 움직임이 엄청나게 중요하진 않아요. 왜? 이주열 전 총재와 비슷한 움직임으로 한국은행이 향후에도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금리 결정권은 한국은행이 갖고 있죠, 당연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데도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아닌 상황이 돼요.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세계 10위권인 엄청난 나라이긴 하지만 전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레벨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다른 나라, 미국이나 아니면 유럽이나 중국이나 일본 이런 나라들, 영향력을 엄청나게 행사하는 나라들의 움직임에 휩쓸려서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수출 주도형 국가이고 지하 자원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이들 나라처럼 압도적인 파워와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중앙은행이었으면 전 세계 주변 국가들 다 한국은행 엄청나게 모니터링 했을 거예요. 취재 열기부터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죠. 그래도 또 어떻게 보면 지금 임명된 총재가 유니크한 사람이거나 해가지고 my way로 갈 수도 있어요. 전 세계와 다른 방향이거나 아니면 윤석열 정부와 이제 협조적으로 가지 않고 비협조적으로 막 이렇게 나 혼자 가겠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분의 생각에 엿보면서 우리가 움직임을 예측을 어느 정도는 하긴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유니크하게 다른 길로 가지는 않는다 이거죠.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이창용 총재가 발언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기사를 통해서 읽어보면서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물가 상승이 앞으로 1, 2년간 지속될 수밖에 없다. 몇 년간은 인플레이션으로 싸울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금리 인상 시그널을 줘서 물가를 크게 안정시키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당연히 물가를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된다. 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보면 미국이 기준금리를 가파르게 올리면서 우리나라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한미 기준금리 역전 가능성이 있다. 근데 걱정스럽지만 감내해야 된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은 이거를 어느 정도 용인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더 많이 올라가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는 상황. 그러면 어떤 부작용이 발생이 될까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외화 유출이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환율 방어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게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거죠. 근데 요거를 시사했다라는 뜻은 우리나라가 기준금리를 미국처럼 팍팍 올리면 와, 경제 체력이 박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염두하고 있다. 선택의 폭을 조금이라도 넓히겠다. 그런 걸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내려보면 코로나 팬데믹 이후 우리나라 경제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뭐 중장기적인 과제가 뭐 많다. 뭐 요렇게 이야기가 돼 있어요. 다음 기사는 청년 실업과 노인 빈곤, 소득 불평등과 양극화, 고령화. 우리나라의 가장 근본적인 지금 문제가 또 한번 이야기가 돼 있는데 이게 지금 계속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빠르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부채를 적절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 요거죠. 왜 부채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소득이 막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소득은 이제 정체될 수밖에 없는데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부채를 쓸 수밖에 없으니까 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오늘까지 저희가 보는 데이터로 보면 물가가 더 우려스러운 상황이다. 당연히 물가가 지금 엄청나게 튀고 있죠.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튀었어요. 당연히 우리나라도 엄청나게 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지금 심심치 않게 뉴스 틀어보면 외국인 노동자들이 농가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뭐 어디 도망갔다. 뭐 공장에서 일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다른 데로 갔다. 이런 얘기를 왜 우리가 들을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에서 일하는 것보다 더 다른 데서 일하는 게 돈이 더 된다. 이 말은 이 정도 임금으로는 이 사람들이 일을 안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구해야 되는 거고, 이는 즉 물가가 또 한번 오를 수밖에 없다. 저임금으로 희생해야 되는 사람들이 눈치 보면서 다른 데로 가니까 이게 안 된다. 요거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은 요거죠.
5월, 7월 기준금리 결정에 있어서 나오는 데이터 보면서 금리 인상 잘 하겠다. 향후 금리가 계속 올라갈지는 물가와 데이터를 보고 결정을 하겠다. 미국처럼 우리 무조건 올리겠습니다. 이거보다는 어느 정도 선택의 폭을 보면서 이렇게 올리거나 말거나 하겠습니다. 라는 거죠. 그리고 금리 인상 기조가 계속될 경우 취약계층의 어려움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한국은행 정책만으로 이 사람들을 포용할 수가 없다. 금리 인상을 하면요, 가장 타격을 많이 보는 게 당연히 취약계층이에요. 왜? 취약계층이 돈 빌리는 것도 많이 힘든데 이것도 저금리를 빌렸다라고 하더라도 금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소득이 낮기 때문에 취약계층이잖아요. 그러면 금리 올린 만큼의 이자를 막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어려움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 그거예요. 그래서 금융이나 기재부와 같이 뭐 대책회의를 해서 금리가 올라가면서 취약계층을 우리가 이렇게 도와줘야지 잘 굴러간다. 그거죠. 그리고 현재 높은 물가에 관해서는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유가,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유가를 무조건 수입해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가면 물가 무조건 올라가요. 거기에다가 환율이 지금 튀니까 플러스 알파로 지금 고통받고 있는 겁니다. 환율이 지금 1200 왔다 갔다 하면서 막 1300 가려고 하니까요. 그리고 코로나19 사태로 공급망이 흐트러진 것도 하나의 이 포인트다. 1, 2년 되면 이 부분이 해결이 될 것 같긴 하지만 물가 상승이 앞으로 1, 2년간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한마디로 우리나라가 뭘 해도 해외에서 다 발생되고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가 상승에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다. 앞으로 몇 년간 인플레이션을 싸워야 하겠지만 고령화가 또 되면서 물가 상승 낮아지고 저성장 국가로 이렇게 또 갈 수가 있다. 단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싸워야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성장 이 부분까지 해결을 해야 된다. 정말 어려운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참고로 이 두 마리 토끼는 다 잡을 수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일본이 그걸 하려다가 다 망했죠. 거리두기가 끝나면 소비가 풀리면서 인플레이션이 올 수가 있다. 저는 이거 솔직히 좀 물음표가 뜹니다. 왜냐하면 코로나19로 인해서 소비가 이렇게 다 축소된 거는 맞는데 고소비를 하는 사람들이 소비력이 막 풀려서 이걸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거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나머지 고소득자 빼고는 당연히 생활적으로 먹고 사는데 바쁘기 때문에 소비가 풀렸다고 막 쓰는 그런 건 아니고, 또 부채를 옛날에는 쉽게 빌릴 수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소비를 했었는데 지금은 금리가 올라가는데 부채를 발행하면서 쉽게 쓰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애매하지만 저보다 더 뛰어나신 총재이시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는 얘기겠죠.
한은 입장에서는 안타깝지만 금리 상승 시그널을 미리 주지 않으면 여기 나오죠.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가지고 물가 상승이 더 올라갈 수가 있다. 계속 말씀을 드리죠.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튀는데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그널을 눌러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이거 꺾이지 않고 스멀스멀 다시 올라갑니다. 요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가가 굉장히 올라가가지고 미국처럼 금리를 빠르게 올리면 굉장히 많은 부작용이 발생이 된다. 아까 앞에서 했던 얘기예요. 금리 인상 시그널을 줘서 물가를 안정시키고 지금까지 이렇게 하는 게 맞다. 경기 속도 둔화가 되지만 뭐 조율을 뭐 하면 물가 상승폭 뭐 이렇게 해서 자기 관리를 잘하겠다. 요 얘기예요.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는 깊은 우려를 표명했다. 솔직히 우리나라가 금리를 팍팍팍 못 올리는 이유가 가계부채 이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 가계부채 문제가 별로 없었으면 금리 많이는 아니지만 빠르게는 올릴 수 있었을 거예요. 가계부채 문제가 부동산 문제와도 관련이 돼 있고 당연히 부동산 때문에 가계부채가 엄청나게 늘었으니까요. 부동산에 연동돼서 그만큼의 금액이 당연히 이렇게 되니까요. 청년층 소득이 줄어드는 문제, 금리가 시그널이 중요하지만 한은의 금리 정책으로는 부족할 수밖에 없다. 그 가계부채 관련돼서 범정부 TF팀을 만들어가지고 구조적 재정적인 면 취약계층을 해서 뭐 같이 해야 된다. 한국은행으로는 뭐 기준금리 올렸다고 가계부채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건데 왜 중요하냐? 솔직히 우리나라가 고도 성장을 하면서 계속 레버리지를 이용해가지고 투자를 하고 이득을 보고 또 이득을 보는 그런 구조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계부채를 막 무조건 갚아야 된다라는 심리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5억짜리 집이 있고 2억을 대출을 받았어요. 예를 들면. 근데 이 집이 10억이 됐어요. 그러면 와, 내가 이 집 팔아가지고 2억 갖고 나머지 8억으로 뭐 딴 집을 가서 살아야겠다 이럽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를 투자 이득을 보면 오히려 또 8억을 더 어디다가 투자해서 대출받아서 4억을 대출받든 5억을 대출받든 대출을 더 많이 받아가지고 뭐 15억에 가량에 맞는 집을 사던가 이런단 말이에요. 이거 정말 여유 있는 막 한 100억을 벌어가지고 막 이런 사람들도 부채 내가 쉽게 안 갚을래 이러는데 요거보다 소액인 사람들이 부채 막 갚겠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레버리지를 계속 이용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막 올리면 또 모르겠지만 금리를 조금 올린다 해가지고 부동산에 다 물려있고 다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손해보면서 이거 팔고 대출 갚겠습니다.
웬만하면 그러지 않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금리가 막 한 7%, 8% 이래가지고 와, 이자 장난 아니게 진짜 낸다. 근데 집값 와, 이거 이제 안 오를 것 같다. 소비가 너무 없어서 안 될 것 같다. 그 부동산 심리가 깨지면 그때는 가계 부채를 갚으려고 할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금리 시그널을 한다 하더라도 이거 막 갚는 그게 아니라 요거를 요렇게 지금 설명을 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기준금리 시그널은 주지만 이걸로 막 갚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범정부적인 솔루션을 해서 유도를 이쪽으로 해야 된다. 그겁니다. 새 정부가 추진하는 DSR이나 LTV나 요런 뭐 재건축 규제 완화 같은 경우는 모든 대출 규제를 완화할 경우 한 번에 시행해서 요게 이제 경제 부담이 될 수도 있다. 물가랑. 그래서 이제 새 정부가 발표하는 LTV 완화해가지고 이거를 첫 구매에 한정적인 게 바람직하다. 여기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부분은 부동산의 가격을 하락해가지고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여기에 신규로 진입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올라간 부동산 요 가격을 유지하면서 새로 진출하는 사람들이 대출이 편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부동산 하락은 절대 어렵다. 요걸 이렇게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거죠. 현 정부의 코로나19 확장 재정 정책에서는 불가피하다는 평가를 내면서도 선별적인 지원 필요성, 이론적으로는 이게 맞아요. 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보면 모두가 전 국민 재난지원금을 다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필요한 사람들에게만 주는 게 더 좋지 않았냐, 이 이야기를 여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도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했다가는 표심을 잃기 때문에 정치적인 논리가 들어가니까 이게 안 됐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비판을 하는 거죠. 왜 비판을 최저임금 인상 정책도 이렇게 하면서 하냐? 앞으로 윤석열 정부랑 잘 굴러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게 뻔히 보이죠. 최저임금 수준 자체가 뭐 얘기하기에 이르지만 너무 속도가 빠른 부분이 있다라고 이렇게 결과론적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부담을 많이 주었고 인식이 나빠졌다라는 부분, 뭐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 의도는 이렇게 알겠지만 뭐 요거 이제 부동산 얘기죠. 근데 이제 최저임금 요거 다시 이야기를 돌아가면 요 부분이 좀 좋지 않았다라는 이야기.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이기는 해요. 당연히. 뭐 근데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정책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제 다시 부동산 정책, 문재인 정부의 이 정책 의도는 이해하지만 세제를 통해서 특정 지역 부동산을 잡을 수 있는 거 이게 문제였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이제 부작용 뭐 크다 그 얘기를 해요. 요거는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내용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지니까. 우리나라와 같은 상황에서는 부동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미시정책이다 라면서 아까 언급했던 생애 첫 주택에 공급을 했을 경우에 LTV 완화 방침은 이게 좀 맞다. 기본적으로 보유세가 강화하고 거래세를 낮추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냐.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은 요거예요. 추경으로 인해서 채권시장 변동성이 크게 되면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죠. 추경을 해서 우리나라 국채 심리가 막 튀었죠. 그 국채 이 시장 쪽이. 그래서 시장 안정 차원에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국고채 단순 매입을 하지 않으면 심리가 더 튀니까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재원을 인수하거나 정부 재원을 공급하는 방식은 있을 수가 없다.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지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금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쭉 기사를 읽으면서 설명을 했는데 크게 포인트는 기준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거예요. 미국이 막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은 우리도 올려야 된다. 하지만 금리 역전 현상을 어느 정도 용인하면서까지 선택의 폭을 넓히겠다 이거예요. 기준금리를 미국에 맞춰서 막 올리면 난리가 난다라는 거를 한국은행 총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기준금리를 미국에 맞춰서 올리겠다라고 해버렸으면 아, 그래도 금리 올리는데 우리 문제가 별로 없구나라고 해석할 수가 있었을 텐데 역전 현상을 용인한다라는 거는 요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물가가 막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올리긴 올려야 된다. 물가 상승 원인이 코로나19 외국인 노동자들 도망가고요. 그 다음에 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당연히 여기에 연동돼 있는 부채 이런 것 때문에 이게 한 번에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은행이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물가 상승의 억제는 기준금리 인상밖에 없다. 요거인 거죠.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 가계부채, 당연히 부동산에 대한 우려. 기준금리 인상 시그널은 너무나도 좋지만 이게 가계부채를 확 잡는 거는 또 아니다. 이거 당연한 얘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 욕망이 존재해요. 가계부채가 뭐 이제 막 잡으려면 금리 미친 듯이 올리면 돼요. 그럼 바로 잡혀요. 하지만 부동산 박살나고 경기 박살 날 거예요. 그렇지만 뭐 원화는 지키겠지만 뭐 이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수준까지 올 수도 있어요.
금리 20%였으면 사람들 깜짝 놀라서 부채 갚고 가계부채는 이렇게 상승이 꺾일 거예요. 완전히. 근데 이러면 뭐예요? 그러니 금리 인상 시그널은 뭐 있지만 이게 막 가계부채 확 잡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정부 부처랑 뭐 TF팀을 만들어서 연착륙을 유도해야 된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하락하면 난리 나니까 신규 수요를 뭐 LTV는 이런 걸 풀려서 지금 현 시세에서 수요 있는 그런 계층들만 받자. 요거예요. 모두가 만족할 수는 없다라는 걸 우리가 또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죠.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취임을 통해서 우리가 인사청문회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금리 이제 방향 역전현상 요게 좀 중요했죠. 그리고 부동산 가계대출, 그다음 뭐 코로나 19에 의해서 뭐 지원금 어떻게 하는지 다 좋아요. 하지만 한국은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한국은행이 엄청난 진짜 전 세계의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뭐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면 모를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어디까지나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이나 또 중국이나 그런 나라들의 움직임에 동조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서 선택이 요렇게 요렇게 폭을 얼마나 넓힐 수 있냐 요거인 거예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